여러분, 한동훈 장관이 이번에는 김의겸을 가만 놔두지 않을 것 같습니다. 혼 좀 낼 것 같습니다. 제 추측이죠. 이 김의겸이 너무 습관적으로 거짓말을 하고 너무 비방을, 이 허위사실에 의한 비방을 하기 때문에 이것을 그냥 국회의원이니까 면책특권이려니 하고 넘겼지만 도가 지나치고 해서 이제는 어떠한 방법을 모색해서 김의겸을 혼을 좀 내야 되겠다는 그런 의지가 혹시 발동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김의겸을 이렇게 표현했으니까요. 김의겸이가 사람을 갖다가 아무나 이렇게 해코지해도 되는 그런 특허 면허증을 가진 것처럼 자꾸 행동하는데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렇다면 이런 면허증 가지고 있는지 없는지 한번 조사를 해보겠다 이런 뜻 아니겠습니까? 이 면허증이 가짜면은 어, 가만두지 않겠고 방법을 모색하겠다. 습관적인 소위 인신공격 허위사실에 의한 명예훼손을 하는 것을 용납하지 않겠다라는 그런 의지가 좀 숨어 있지 않나 하는 느낌이 있습니다. 이 한동훈 법무장관이 어저께 잘 아시겠지만 김의겸이가, 김의겸 의원은 비례대표 누구 저 어, 하고 있는 사람이 그만두자 승계한 얼마 안 된 국회의원입니다. 매번 입만 열면 거짓말을 해도 그냥 넘어가 주고 책임을 안 지니까 자기는 그래도 의뢰되는 줄 알고 이런 것 같지만 이번에는 달라야 한다 얘기했거든요. 이번엔 달라야 한다고 생각한다. 이번엔 가만 안 놔두겠다라는 표시가 있습니다. 사실상 김의겸은 지나쳐도 한참 지나쳤습니다. 특히 한동훈 장관에도 저번에게, 저번에 얼마나 명예를 훼손했습니까? 법무부 무슨 행사에 그 지역구에 그 이재정 의원이 여성이 왔는데 식을 마치고 엘리베이터까지 한동훈 장관이 쫓아와가지고 구십 도 폴드 인사하면서 악수를 이렇게 청하, 청했다고 거짓말을 했거든요. 이게 말이죠. 이 김의겸은 이거 상습적인 거 아닙니까 이게? 인성이 어떻게 된 겁니까? 상습적인 거짓말쟁이입니까? 이게 상습적인 에, 무엇입니까? 조금만 팩트 체크해봐도 알 텐데 일부러 체크 안 한다면 이거는 X 소리를 들을 수 있지 않습니까? 일국의 장관인데 법무부 장관의 그 명예를 그렇게 하고도 사과를 안 했습니다. 아직까지. 구두 사과도 안 했어요. 그래놓고 또 어저께 그 난리를 쳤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제삼자 어떤 사람 또 뭐 김앤장 뭐 직원들 함께 술을 곤두레 새벽 몇 시까지 먹었다느니 이런 헛소리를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음성 변조하고 한 녹취 파일까지 틀어놓고 마치 그것이 듣는 사람은 진짜인 것처럼 느끼게끔 말이죠. 그러니까 한동훈 장관이 오늘 그랬죠.
매번 입만 열면 입만 뻥긋하면 거짓말해도 이렇게 넘어가주고 넘어가주고 해주니까 책임을 안 지게 하니까 자기는 그래도 되는 줄 알고 이런 것 같지만 이번에는 좀 달라야 한다고 생각한다. 이 얘기는 뭐냐? 이번에는 가만두지 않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저라도 가만 안 놔두겠습니다. 그냥. 한 장관은 이날 오전에 윤석열 대통령 시정연설 참석자 국회를 찾아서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김 의원은 거짓말로 해코지해도 되는 면허증이라도 가진 것처럼 행동하는데 김 의원은 어제 오후 해당 발언 이후에 국감에 들어오지도 못했다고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김 의원은 전날 법제사법위원회 법무부 등 대상 국정감사에서 한 장관이 지난 칠월 십구일에서 이십일 윤 대통령 법무법인 김앤장 변호사 삼십 명하고 청담동 고급 바에서 심야에 새벽 서너 시까지 술자리를 가졌다는 그런 의혹을 제기하면서 녹취, 녹취 파일, 가짜 녹취 파일이죠. 이게 뭔가 창작입니다. 창작. 그러자 한 장관은 저는 법무장관직을 포함해서 앞으로 어떤 공직이든 다 걸, 걸겠다. 의원님 뭘 걸 거냐? 거, 거는 거 좋아하시는 의원님께서 뭐 걸고 누가 진짠가 가짠가. 자, 자기가 이게 진실이면 내가 관두겠다. 그리고 당신이 거짓말이면 의원직 그만둬라 소리는 안 했지만 바로 있는 거라 고작해요. 뭐 이 의원직밖에 더 있겠느냐. 그러니까 의원직이라도 그만둬라. 걸어라. 뭐든지 걸어라 이런 뜻 아닙니까? 걸어봐라. 거는 거 좋아하니까, 내기 거는 걸 좋아하니까 한번 해봐라. 이런 뜻 아니겠습니까? 한 장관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대장동 특검 주장에 대해서 미, 민주당의 수사가 미진할 경우에 특검이 도입되는 것인데, 그런데 지금 수사 성과가 날 경우에는 특검을 도입해서 수사를 방해하는 경우 혹시 보셨냐? 그러면서 그걸 수사를 받는 당사자가 어, 뭐 쇼핑하는 것처럼 말이야. 수사기관을 수사하는 방법을 고르고 하는 그거 보셨냐? 저는 못 봤습니다. 민주주의 사회 어느 나라 구석을 뒤져봐도 쇼핑하듯이 의심을 받고 있는 그 수사 당사자가, 피해 수사를 지금 받고 있는 당사자가 수사기관을 마음대로 이렇게 바꾸는 그런 민주국가는 단 하나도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한동훈 장관이 상당히 화가 난 모양입니다. 아, 화가 날 정도가 아니고 정말 속된 말로 정말 머리가 뒤집어지죠. 가만 놔둬요? 보통 사람이라도 김의겸 가만 놔두겠습니까? 자꾸 면책권 뒤에서 숨어가지고 저렇게 사람을 공개적으로 모욕을 주고 명예를 훼손하고 허위사실을 하면 오죽하면 그랬겠습니까? 입만 열면 거짓말을 한다. 김의겸이가.
책임도 안 진다. 이번에는 달라, 이 얘기입니다. 이번에는 제발 다르게, 특별히 뭔가 다르게 조치를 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예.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